예제 육 점 이는 일일일 검출기입니다. 일이 연속해서 세 번 들어오는 것을 검출하는 회로입니다. 초기 상태는 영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아, 상태도는 현재 상태에서, 현재 상태에서 일이 연속해서 들어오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연속해서 세 번 들어오게 되면 출력을 일로 바꿉니다. 이렇게. 그래서 출력이 일이죠. 출력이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외의 경우에는 다시 상태 영으로 가서 영부터 다시 카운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태가 이렇게 바뀌는 것을 일이 몇 번 들어왔는지를 내부 상태로 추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상태도가 이렇게 주어지는 게 일일일 검출기입니다. 그러면 일일일 검출기에 대한 출력 파형과 상태 변화가 어떻게 되겠는가 하는 건데요. 입력 신호가 이렇게 주어졌다고 가정을 한 겁니다. 입력 신호가 이렇게 주어졌다고 가정을 했을 때 출력 파형과 상태 변화를 보겠습니다. 초기 상태를 에스 영으로 가정을 했고요. 어, 입력이 영이죠. 여기서 clock이 올라갈 때 직전 값을 봐야 되니까 입력 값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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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 다음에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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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변합니다. clock의 직전 값을 봐서 이제 이렇게 변하는 거고, 그때 상태 변화를 보면은 처음에 이제 일이 하나 들어왔을 때 영에서 일이 하나 들어왔을 때 일로 가죠. 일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여기가 에스, 어, 일로 가죠. 에스 일. 그 다음에 일이 두 번째 들어왔으니까 일로 왔죠. 에스 투로 갔습니다. 에스 투. 일이 세 번째 들어와서 에스 삼으로 갔죠. 에스 삼. 이렇게 왔죠. 이렇게 에스 삼으로 왔고, 그때 출력이 일이 됩니다. 그래서 y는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여기서 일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영이 들어왔죠. 영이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갔습니다. 일이 하나 들어와서 상태 일로 다시 이렇게 갔죠. 상태 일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영이 들어왔으니까 이게 다시 거꾸로 이렇게 돌아가죠. 거꾸로 돌아갔고, 일이 하나, 둘, 세 개 연속해서 들어와서 일, 이, 삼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상태가. 그래서 거꾸로 갔다가 다시 하나, 둘, 세 개로 해서 두 번째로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값이 이렇게 영으로 있다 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일이 연속해서 하나 더 들어왔는데 이, 이때는 계속 이 자리에 이렇게 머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일이 두 번 연속해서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 일이 연속해서 세 번 들어왔으니까 여기가 일로 바뀌었죠. 일로 바뀌고, 여기도 일이 연속해서 세 번 들어왔으니까 여기가 일로 바뀌었죠. 또 여기도 일이 이렇게 연속해서 세 번 들어온 거죠. 세 번. 그래서 여기서 또 계속 일을 유지하는 겁니다. 여기서 일을 유지하고 다음에 영이 들어왔을 때 상태가 영으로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태가 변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상태를 영, 일, 이, 삼 이렇게 할당을 하고 어, 상태표를 구해 보겠습니다. 이게 상태도고요. 상태표를 여기다 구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현재 상태 에스 제로에 대해서는 입력이 영, 일 두 개가 있죠. 입력이 현재 영이 들어올 때가 있고 일이 들어올 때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영이 들어올 때, 예, 영이 들어올 때 일일 때 여기다 쓰면 되겠죠. 그래서 영이 들어올 때 다음 상태가 에스 제로니까 다음 상태는 여기 에스 제로죠. 에스 제로. 다음 상태는 에스 제로고요. 그 다음에 일이 들어올 때는 에스 일로 갔죠. 예, 일이 들어올 때는 에스 일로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에스 일이죠. 에스 일 이렇게 이렇게 됐죠. 아, 그리고 이, 여기는 이 상태 값을 그대로 이진수로 적으면 되는데 이렇게 정의를 해놨죠. 이렇게. 그래서 영, 영은 영하고 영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일은 영하고 일이죠. 일. 이렇게 영, 일 이렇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이건 정해진 값을 이렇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에스 일일 때 현재 여기서 영이면은 다시 영으로 가고 일이면 에스 투로 가죠. 일이면 에스 투. 그걸 여기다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에스 일에서 입력이 영이 들어왔을 때는 에스 제로로 갔죠. 에스 제로. 에스 제로로 갔고 어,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에스 이로 갔죠. 에스 이. 여기는 에스 이로 갔습니다. 에스 이. 그 다음에 여기도 영, 영이죠. 이거 영이니까 영, 영인 거고, 여기는 이니까 일, 일, 공이죠. 일, 공. 여기는 이니까 일, 공입니다. 이는 일, 공 이렇게 정의를 했죠. 그 다음에 이일 때, 이일 때 보겠습니다. 지우고, 어, 이일 때, 이, 여기 이일 때 영이 들어오면 일로 가죠. 영이 들어오면 영으로 가고, 일이 들어오면 에스 삼으로 갑니다. 이렇게. 어, 현재 에스 이에서 영이 들어오면, 영이 들어왔으니까 이때 에스 영으로 가고, 에스 영으로 가고, 어, 일이 들어오면 에스 삼으로 갔죠. 에스 삼 이렇게 에스 삼으로 이렇게 갔습니다. 이걸 이진수로 쓰면 영은 영, 영일 거고 일은 일, 일이겠죠. 일, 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에스 삼에서, 어, 에스 삼에서 삼에서 영이 들어오면은 영으로 가죠. 그 다음에 일이 들어오면 제자리죠. 일이 들어오면 제자리 이렇게. 그래서 에스 삼에서 영이 들어왔으니까, 아, 여기는, 어, 에스 영으로 갈 거고, 아, 그 다음에 일이 들어오면 제자리, 에스 삼 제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영, 영이고, 어, 그 다음에 밑에는 일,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일일일 검출기의 상태표죠. 상태표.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일일일 검출기 회로도를 만들 때는 요거를 어, 멀티플렉스 회로 갖고 구현을 해야 되니까 다음 상태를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나와서 큐 원인 거 하나, 그 다음에 큐 제로인 거 하나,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따로 써야 된다고 했습니다. 어, 멀티플렉서 회로는 여기는 다 똑같죠. 여기는 다 똑같고 이쪽 입력만 정해주면 되는데, 예, 이 입력을 정하기 위해서 지금 이 표에서 큐 원하고 큐 제로로 두 개를 나눠서 본다고 했습니다. 이걸 따로 지금 여기다 적어 놨거든요. 그럼 출력을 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상태 영에서 멀티플렉서 어, 일은 이 위에 거죠. 위에 거. 요거는 다음 상태가 입력이랑 상관없이 항상 영이죠. 그래서 여기가 영이 되고요. 여기는 영, 일이죠. 두 개가 똑같죠. 요거 두 개가 똑같습니다. X하고 이게 같으니까 여기는 X가 되겠죠. X. 그래서 지금 여기는 영이에요. 여기는 영이고 여기는 X죠. 여기는 따라가 보면 X에 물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두 번째는 이 두 개가 똑같아요. 이 두 개가 똑같으니까 여기는 X가 되고 여기는 영이죠. 이게 입력이랑 상관없이 영이 되니까 영입니다. 이번에는 여기가 영이죠. 여기가 영. 그 다음에 여기는 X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멀티플렉서 이 번 입력을 보면은 여기는 X랑 똑같고 여기도 X랑 똑같죠. 그래서 여기도 X, 여기도 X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여기도 X죠. 이거 똑같이 X입니다. X. 그래서 여기도 X, 여기도 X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멀티플렉서 입력을 이쪽 멀티플렉서 일 번은 영 입력이랑 똑같은 겁니다. 이게 don't care가 아니고 어, X, X, X 입력을 똑같게 만들고 멀티플렉서 영 번은 엑스 영, 엑스, X 이렇게 만들어 주면은 이 회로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구현이 됐고요. 최종 출력을 정하는 게 남았는데, 출력은 여기를 보면 출력은 여기를 보면은 출력은 지금 출력 Y는 요때만 일이죠. 요때만. 나머지 다 영입니다. 이거는 현재 상태 에스 쓰리일 때만 일이잖아요. 에스 쓰리일 때만 일이고 에스 쓰리는 값이 일일입니다. 일일. 일일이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 출력 Y는 에스 쓰리, 이거는 둘 다 일일일 때니까 이 출력 두 개를 and, and를 해서 이렇게 AND gate로 만들어 내면은 둘 다 일일 때만 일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회로 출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